수고했습니다. 10km. 오늘 4월 9일 이제 9시. 이제 달리기 시작한 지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아파트 빼고 야외로 나왔어요. 오늘 여기 10km 1시간 뛰어보려고 합니다. 달리기 스타트. 고! 벚꽃 너무 이쁘네. 1km
1km.
6분 12초.
6분 10. 오! 비슷해.
야외로 나오니까 비슷해지나 보다. 오, 좋다. 너무 좋아. 1.5km.
뭐야, 벌써 하늘병원이야.
진짜다. 1.99. 2km. 6분 23.
3km 8대 6.
3km. 6분 1초.
와, 벌써 나랑 똑같다. 비슷하다, 이거.
반대로 돌자. 저 옆에 쪽. 아, 그래? 5km 될 때까지? 좋아, 좋아. 아, 여기 내려갈 수 있어. 곡성여자대학교.
4km 6분 23.
똑같아요.
더 이상 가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횡단보도 구간이 있어서 우선 돕니다. 4km에서 반대쪽으로 들어가자. 지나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주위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갑자기 왜 달리냐고. <laughs> 저는 이유가 간단해요. 와이프가 달리자고 해서. 엄청 안 달린다고 했거든요. 한 3, 4개월을. 그래서 와이프 먼저 혼자 작년 한 8월부터 런닝머신 뛰기 시작하고 날씨 좋아지면서 5km
5km. 5분 54초.
날씨 좋아지면서 혼자 뛰었는데 계속 같이 달리자고 하니까 아유, 안 달리겠다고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시작한 것도 있고, 그리고 5월 4일에 이제 10km 마라톤이 있어서 거기를 나가기로 해서 달립니다. 근데 이제 달리기를 시작하면서 좋아진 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와이프랑 뭔가 같이 하는 취미가 생겼어. 와이프는 수영하고 저는 스쿼시하고 이러다 보니까 같이 할 수 있는 취미라는 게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뭔가 같이 뛰고 이런 취미 생활이 하나 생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또 그거 있어. 옛날엔 어디 갈 때 막 1km, 2km 다 그러면 엄청 먼 것 같았는데 이게 막 10km, 7km 이렇게 뛰다 보니까 1, 2km는 이제 가까워. 지금도 5km 이제 뛰었는데 아직 이렇게 얘기를 할 힘이 있네요. 하여튼 아직 초보 러너긴 한데 아마 와이프랑 이렇게 달려서 하프까지는 할 것 같습니다.
목표는?
풀은 아니고 <laughs>
하지 맙시다.
풀은 하면은 이제 얼굴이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풀까지는 별로 생각 없고 하프까지는 그냥 생각 있어요.
즐겁게.
와이프랑 달리면서 호호 6km 546 호. 열리라는 알파플라이, 여기는 열리라는 베이퍼플라이. 후!
7km 5.32.
5.397. 어쨌든 내가 빠를 것 같아. 자기가 빠르고.
곧 8km. 8km 5.42.
5.42, 8km.
똑같네요. <laughs> 다 했네. 여기서 할 거. <laughs> 9km 5분 49초. 마지막 1km. 아, 나 허벅지가 이제 털리네. 1km 남기고. 1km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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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돌면 된다, 이제. 넘어가서 돌자. 한점. 마지막 500m.
이렇게 몇 바퀴를 이렇게 몇 바퀴를
그러니까. 거리가. 와. 10km. 10km. 오, 5분 55초. 아, 힘들어. 와, 59분 50초. 와, 10km 다 뛰었습니다. 아, 1시간 안 되는 페이스. 와, 막판에 힘들더라. 당신 안 힘들었어? 힘들었지?
아니야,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어?
당신 땀 엄청난데?
와, 장난 아닙니다. 와, 자, 여기서 엄지척 해주세요. 수고했습니다. 10km.